이번 상승 사이클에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도 모르면서 아무 종목에 지지 저항에 선 그어놓고 후행성으로 맥점에서 반등이 나오면 내가 잡아놓은 맥점을 지키면서 올라가는 거다. 맥점에서 하락이 나오면 내가 잡아놓은 맥점을 못 지키니까 내려가는 거다. 이런 식으로 내가 원조고 내가 제일 잘하고 다 내 걸 베껴가는 거다라며 가스라이팅 하는 유튜버들 맹신하면서 와 진짜 타점 지리네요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, 저는 최근 각 종목들 단기 관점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미리미리 대응하는 방법들을 다 알려드렸습니다. 이런 게 대응이고 실력이라는 겁니다.